정말 그 실천, 실수를 하신 수월 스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수월 스님은 어려서 조실 부모를 하시고 그 남의 집에 다니면서 머슴살이를 하고, 특히 이제 나무를 해가지고 팔아서 생계를 꾸려가고 그러다가 장날에 항상 이 탁발을 나오신 그 아주 체격 좋고 기골이 장대한 스님을 보고 그 스님한테 매혹이 돼가지고 스님을 따라갔어요. 따라가 보니 그분이 바로 경허 스님의 속가 친형이죠. 태허 스님이라고. 그래서 천장암이라는 작은 암자에 가가지고 이제 저도 스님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거기서 출가를 결심하고, 그리고 이제 나무를 해, 절에도 나무 떼야 되잖아요. 나무를 하고 짚신을 신고 방아를 짚고 농사도 같이 짓고 하는 그런 직분을 가지고 이제 했었어요. 근데 그 천장암에서 그 스님께서 해보니 이 사람이 글자를 모르거든요. 글을 모르니까 너는 그냥 그 천수경의 대비준을 열심히 외워라. 이걸 가지고 공부를 삼아라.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나 열심히 하게 된 겁니다. 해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게 됐죠. 그리고 그 일화가 너무나 많잖아요. 그분에 대해서. 수덕사 종회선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수월 스님이 며칠 동안이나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거 참 희한하잖아요. 같이 선방에 있는 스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모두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해가지고 화장실에 해우소라 그러죠. 해우소를 탁 찾아보니까 한쪽 구석에 수월 스님이 계시는데 대중이 문을 열어도 문을 여는지도 모르고 더구나 뒤를 닦는 자세로 구부리고 <laughs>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왁자지껄하고 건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아, 스님 도대체 뭘 하고 계십니까? 하니까 그제서야 허리를 펴고 일어나서는 스님이 말했어요. 아이, 그놈의 쥐가 똥을 얼마나 맛있게 먹고 있는지 구경했어. 대중들은 황당하면서도 어떤 경지에 들어야 3일이나 그렇게 그런 자세로 앉아있을 수 있는지가 참 너무나 궁금하잖아요. 같이 정진했던 성암 스님이 성수 스님한테 들려준 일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산에서 나무 한 집을 해가지고 나무를 잘하고 뭐 짚신을 신는 거가 주특기잖아요, 이분은. 그래서 공양간에서 불을 피우면서 무쇠솔을 걸어놓고 아궁이에다가 이제 불을 넣기 시작했어요. 시뻘건 불이 아궁이 속으로 들어갔고 무쇠솥에 있는 물이, 무쇠솥에 있는 가마솥에 있는 이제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렇게 불을 떼면서 또다시 이분이 염불 삼매에 들어간 거예요. 이 나무를 계속 집어넣으면서 불을 떼면서 삼매에 들어간 거예요. 일하면서 삼매에 들어간 거예요. 나무는 모두 타고 솥 안에 있는 물이 다 증발이 되었는데도 무쇠솔이 그러니까 발갛게 달아올릴 거 아니겠습니까? 이 물이 없으니까. 그런데도 삼매 일여 경지에서 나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나가던 어떤 다른 스님이 그걸 발견하지 않았다면 밤새도록 그러고 계셨을 것이다 고 얘기하는 등 이렇게 많은 그 이적을 남기셨어요. 정말 삼매에 한번 들어가면 대단한 삼매에 들어간 거죠. 그렇게 이제 대비주를 열심히 외다가 일주일째 되던 날 몸에서 불기둥이 솟았어요. 방광을 한 거죠, 말하자면. 방광을 하니까 그 밑에 동네 이름이 장년이라는 동네인데요. 그 동네 옛날에는 그런 시골에 사람이 많이 살았잖아요. 보니까 저 천장암에서 불이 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물동이 들고 물을 퍼가지고 쫓아갔어요. 가보니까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그 수월 스님 혼자만 있는데 몸에서 빛이 나는 것 같은데 뭐 불이 난 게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걸 몇 번이나 한 거예요, 이 동네 사람들이. 그래서 거기서 불길만 훤하면 어휴, 또 수월 스님이 또 방광하고 있구만. 이렇게 일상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분이 그때 당시에 얻은 힘을 세 가지를 얻었는데, 하나는 등력을 해가지고 영적인 힘을 얻으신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잠을 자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경지를 얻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그분은 잠을 안 잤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그 자기 스승이 경화 스님인데, 경화 스님이 그 깨달음을 얻고 수많은 제자를 키우고 용상대덕들을 많이 키워냈지만, 본인은 그 자기 스님의 승적을 버리고 저기 함경도 어느 지방에 가서 서당 훈장 노릇을 하면서 그 스님이 아닌 척하고 환속해가지고 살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 스승이 너무나 고맙고 그러니까 스승을 찾아간 거예요. 찾아가서 빙빙 돌면서 나중에 알아냈는데 제자가 왔습니다 하고 그런데 문을 걸어 잠그고 그런 사람 없다고 다른 데 가보시오, 잘못 알고 왔습니다 하면서 만나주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계속 그 주위에서 돌면서 있다가 스승이 돌아가신 다음에 그걸 다른 제자들한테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알리고 스승을 장사 지내고, 그리고 다시 이분이 이제 백두산 뒷동네, 그러니까 만주 지방으로 가신 거예요. 가가지고 그때 이제 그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해가지고 많은 걸 뺏어가고 하고 괴롭히니까 피해가지고 그쪽으로 많이 도망을 갔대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집신 가는 길에다가 자기가 준 거는 누가 줬다는 걸 아니까 주먹밥을 잔뜩 만들어가지고 항상 자기가 이제 소머리꾼 노릇을 하면서 소먹이꾼, 소를 먹이면서 얻은 그 품값으로 주먹밥을 잔뜩 만들고 짚신을 삶아가지고 길거리에다 이렇게 걸어놔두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거. 그럼 한국 사람이 오다가 그거 하나씩 가지고 가고 가지고 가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무주상 보시를 많이 하셨다 그래요. 그리고 말년에 화엄사에 계실 때도 늘 일만 하시고 탁발을 주로 많이 나가셨고 생식을 하셨고 잠을 자지 않으셨고, 그리고 들짐승과 날짐승들이 늘 스님 주변에 많이 모여가지고 같이 지내기도 하고, 호랑이도 함께 같이 다녔다는 말도 있어요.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고 또 들판에서 일하는 일꾼들에게 밥을 지어가지고 손수 밥을 지어가지고 갖다가 먹으라고 드리기도 하고, 그러다가 1928년 7월 16일 날 나이 연세는 74세요, 법납은 45세일 그 당시에 냇물에서 그 절 앞에 있는 냇물에서 목욕을 깨끗이 하시고 머리 위에다가 옷가지를 바지 저고리를 잘 개가지고 얹이고 짚신 앙커리를 머리 위에다 얹이고 맨몸으로 결가부좌한 상태로 그대로 영면에 드신 것입니다. 이때 일주일 동안 대방광이 일어났어요. 아주 먼 천지에 불이 환한 그런 방광을 했고, 산짐승들, 들짐승들, 날짐승들이 그렇게 많이 떼거지로 모여가지고 울고 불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평생을 일자무식이고 글자를 모르셨지만 오는 사람들한테 법문을 하시면 정말 사투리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도 정말 뼈에 사무치는 이런 법문을 하셔가지고 좋은 그 말씀을 들었죠. 그래서 북쪽에는 큰 달이 하나 있는데 그게 수월 스님이고, 남쪽에는 해월이라는 큰 달이 하나 한 분이 계셨고, 또 한 분은 만공선사잖아요. 이렇게 세 명의 달, 환한 달, 경화선사의 제자였던 세 분이었다고. 우리나라 거의 꺼져갔던 그 부처님의 그 혜명을 이은 분들의 말씀이죠. 그분들이. 그래가지고 다시 우리나라 불교가 깨달은 분이 없다가 다시 깨달음을 얻기 시작하고 그 법맥이 계속 이어지게 된 동기가 된 것입니다. 참 수월 스님을 생각하면 너무나 감동적이죠. 또 이분이 방앗간에서 방아 찢다가 그 결국 공이 안에다가 머리를 집어넣고 자고 있는데 너무나 편안하게 애기처럼 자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태화선사가 보니까 이러다가 큰일 나겠어. 그래서 얼른 끄집어내니까 그 다음에 콩 하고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신통력도 있었던 거죠, 그분이. 그래서 이제 바로 스님도 만들어주고, 그래서 스님이 되고, 그렇게 좋은 보살행을 많이 하시다가 가신 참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큰 실천적 모범을 보이신 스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